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인천 중구 운남동 영종도 영종자이아파트 59평형 경매물건으로 인천지방법원 사건번호 2022 타경 528673번입니다. 감정가는 7억 7300만원이며 KB부동산 평가는 6억 9500만원, 대지권 30.2평형에 전용면적 51평형, 분양면적은 59평형 아파트입니다. 이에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49% 가격인 3차 최저가는 3억 7877만원이며 입찰보증금은 3788만원에 3차 입찰은 2023년 8월 30일에 진행 예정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인천 서구 운남동 영종자이아파트 경매물건은 공항철도 영종역 생활권으로 인천 중구 이청사 남측 영종국제물류고등학교 연접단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영종도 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인천 중구 운남동 영종 자이 매물은 111동 12층으로 대지권 30.2평형에 전용면적 51평형, 분양면적은 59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2년 11월 기준으로 7억 7300만원이며 이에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49% 가격인 3억 7877만원을 최저가로 오늘 2023년 8월 30일에 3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 최저가 10%인 3788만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영종자이아파트 59평형의 KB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 평가는 6억 9,500만원, 하위 평가는 6억 3,500만원, 상위 평가는 7억 3천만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전세가는 2억 9천만원에서 3억 3천만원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GS건설이 시공하여 2009년 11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총 15개 동에 1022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 대수는 1.9대이며 경매물건은 최고층 24층 중 12층 59평형으로 방 4개, 욕실 2개의 계단식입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 기준 권리는 2018년 8월 10일에 설정된 우리은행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4억 810만원입니다. 채권자가 강제 및 임의경매를 중복으로 신청한 사건으로 취하 가능성은 적어 보이며 등기부 채권 총액은 7억 922만원입니다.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상 조사된 임대차 관계없이 소유자 점유로 예상됩니다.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협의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참고로 아파트 경우 미납관리비 체크도 중요한 부분이니 입찰 전 관리실을 통해 미납 현황을 추가 체크하여 입찰 참고자료를 활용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영종도 아파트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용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영종 자이아파트 59평의 최근 거래 내역을 살펴보면 지난 2023년 5월에 20층이 6억 9,500만원까지 매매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영종 자이아파트 59평의 매물호가는 106동 남양 고층이 10억 5천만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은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영종도 아파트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세를 살펴보면 인천 중구 아파트 직전 6개월 매각가는 70%, 매각률 33%에 경쟁률은 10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인천 중구 아파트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보고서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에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사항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인천 중구 운남동 영종도 영종 자이아파트 59평형 경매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